안녕하세요. 산타클루스입니다. 현재 저는 레벨 사십팔에 경험치는 칠십사 퍼센트입니다. 오늘 제가 설명드릴 부분은 뭐냐면 용던 사냥을 가보자. <laughs> 이렇게 해가지고 사냥터 가기 전 장비 설명, 그리고 스탯 설명, 그 다음에 용던 이 층 사냥을 실제로 가볼게요. 그럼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저 같은 경우에는 장비가 어떻게 되냐면 무기는 현재 칠 데스블레이드를 쓰고 있습니다. 속성작은 불속성 플러스 이, 그 다음에 방패는 칠 무관의 방패, 여기 땅속성 플러스 이 퍼센트, 나머지는 오 마법각반, 오 수정갑옷, 오 강철면갑, 오 낡은 투사의 티셔츠, 오 수정장갑에 망토랑 부츠는 육 강입니다. 요렇게 끼고 있고, 액세서리, 액세서리는 반지랑 목걸이, 귀걸이 전부 다 물방 일짜리, 물방 일 올려주고 전사의 귀걸이, 기사의 목걸이 물방 일, 콘 일, 그 다음에 수호의 반지 물리방어력 일 두 개, 그 다음에 벨트, 벨트는 무게 오백에 에이치피 삼십 신체 벨트를 끼고 있습니다. 그리고 변신 같은 경우에는 저는 희귀 오르쿠스를 사용하고 있어요. 근거리 데미지 이, 그리고 인형, 인형은 울데아를 사용하고 있고 근, 근거리 명중 이가 붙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지금 힘은 이십이, 근거리 데미지는 이십칠, 근거리 명중은 백일, 그 다음에 콘은 십구. 저는 콘에 이를 투자를 했어요. 왜냐면 물약을 좀 많이 들려고 콘에 투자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물약 회복률 일 점 구, 에이치피 회복 십육, 최대 에이치피 천칠백오십팔 요렇게 돼 있어요. 요렇게 돼 있고, 일단 용던, 용던 갈 준비를 한번 해볼게요. 기본적으로 일반 사냥터에서는 저는 지금 보이는 요거 다섯 개 버프만 사냥, 사용을 하거든요. 그런데 용던을 갈 때는 그 좀 버프를 많이 씁니다. <laughs> 지금 제가 쓸 수 있는 모든 버프를 다 써요. 음. 일단 얘도 한 열 개만 챙기고, 용기 챙기고, 음. 그동안 모아놓은 용기랑 드래곤 진주를 이럴 때 사용을 하는 거죠. 그리고 여기 가면은 주문서 상인, 주문서 상인한테서 그 원래는 Blessed Armor만 사는데 용던 갈 때는 Enchant Status 요거도 사용을 합니다. 요거도 한 열 개만 사, 사갈게요. 이렇게 사고 이제 물약을 가득,
마법을 상대하려면 완벽한 준비가 필요해요.
음, 요렇게, 요렇게 가요. 그래서 이제 용던에 가면 사용할 게 용기랑 여기 보면 스프, 그 다음에 요거 Enchant Status, 그리고 전투 강화 주문서, 얘들을 다 사용을 할 겁니다. 음, 그리고 그 용던에 가실 때는 순간이동 주문서를 좀 넉넉하게 가져가셔야 돼요. 왜 그러냐면 그 몹이 많이 몰리기 때문에 초반에 자리를 먼저 잡아야 됩니다. 이 층으로 가볼게요. 음, 오, 별로 없네요. 네, 잘 떨어졌습니다. 도착을 하면 스프 사용하고, 음, 얘는 이제 자동으로 사용하게 해놓으면 되겠죠. 얘는 그 육백 초밖에, 아, 삼백육십 초밖에 안 돼요. 그 다음에 전가, 예. 요렇게 하면 일단은 요렇게 제가 지금 세팅해서 오면 한 삼십 분 이상은 사냥이 되더라고요. 요렇게 사냥을 하면 되고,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몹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용던 이 층에 사냥할 때는 웬만하면 조심조심 사냥을 해야 됩니다. 지금 제 장비로는 사실 한 요 정도까지는 사냥할 만 하거든요. 한 세네 마리? 음. 세 마리 되, 세네 마리 되고, 사실 지금 거의 용던이 현재 나와 있는 마지막 컨텐츠잖아요. 그래서 사실 여기 올 때는 진짜 저도 이렇게 풀 버프 다 써가지고 사냥을 합니다. 이렇게 하니까 재밌더라고요. <laughs> 그 지금 제가 사냥하는 거 보면 알겠지만 이렇게 버프해서 하면은 어느 정도 사냥할 만 하거든요. 음, 요렇게 해서 여기 이렇게 좀 많이 몰릴 것 같으면은 조금씩 빼서 이렇게 잡으시면 됩니다. 음. 아이고. 사실 제가 용돈을 언제부터 다녔냐면 그 팔십오 방쯤? 팔십오 방 때부터 다녔는데 그때는 좀 힘들더라고요. 그런데 레벨 사십팔이 되고 레벨 사십팔이 되고 방어구가 구십 방이 넘어가니까는 좀 쉬워졌어요. 그래서 요즘에는 좀 자주 오는 편입니다. 이렇게 사냥하시다 보면 이렇게 다구를 심하게 맞을 때가 있어요. 그러면은 한 어느 정도 맞다가 텔로 빠져나가시면 됩니다. 나와가지고 음, 또 이렇게 사냥을 하는 거죠.
뭐 이렇게 모니터 될 때 이런 식으로 사냥을 하면 웬만해서는 크게 위험한 일이 없더라고요. 피도 거의 한 요정도 계속 유지해 가지고 사냥을 하시면 됩니다. 편히 음. 이렇게 사냥을 하시면 되고, 용던 이 층에서는 누가 좋은 걸 주냐, 해골은 다 안 좋은 거죠. 좋은 거는 그 요 졸개들이 줍니다. 졸개. 졸개가 주는 게 무관의 투구, 신관의 투구, 정령수정 버닝 웨폰, 그리고 정령수정 네이처스 터치 요렇게 주거든요. 그래서 저는 졸개를 많이 잡으려고 해요, 오면은. 음. 그리고 제가 용던 이 층에서 추천드리는 무기는 데스블레이드입니다. 아마 싸울, 싸울 가지고 있으신 분이 한번 와서 사냥을 해보세요. 사냥해보면 저보다는 좀 잡는데 오래 걸릴 거예요. 왜 그러냐면 해골에 추타가 없기 때문에 해골 잡을 때 조금 더 시간이 걸릴 겁니다. 뭐 이렇게 사냥하면은 한 세네 마리 정도? 세네 마리 정도 붙었을 때는 그냥 사냥할 만하고, 아까처럼 한 다섯 마리, 여섯 마리 요렇게 붙었을 때가 좀 위험하거든요. 그런 경우만 좀 피해서 사냥을 하면은 무난하게 사냥이 될 거예요. 그리고 용던 같은 경우에는 뭐라 해야 되냐, 음, 사실 지금 재장비나 재레베 오면 사실 적자 사냥터기는 해요. 적자 사냥터기는 한데 좀 사람이 없을 때 뭐 편한 사냥과 그냥 미리미리 와서 득템을 노리고 이렇게 한 번씩 오는 거죠. 음. 일단 여기 같은 경우에는 사람이 없어서 좋아요. 음. 본던이나 뭐 개미굴이나 왕가의 무덤 같은 경우에는 전부 다 사람이 많잖아요. 음. 그래서 뭐 창고에 모아놓은 드래곤 진주랑 용기랑 뭐 전투 강화 주문서, 스프 이런 게 있다면은 한 번씩 놀러와서 사냥해 볼 만한 것 같습니다. 예, 그럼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 한번 구십 방 이상 되시는 기사분이라면은 여기에서 이렇게 용던을 사냥해 보시길 바랍니다.